안녕하세요. 부동산 도움TV 김대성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남양주시 조안면 삼봉리에 위치한 전세 매물입니다. 매매도 동시 진행하는 매물입니다. 남양주시에서도 조안면은 전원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첫 번째로 고려할 만큼 선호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택을 와보시면 첫 번째로 느끼는 것은 해가 잘 들어 양지바른 느낌이 들고 남향 방향 쪽은 들어오는 방향이 2차선 도로가 뚫려 있어 막힘이 없고 좌우 북쪽으로는 나지막한 산자락이 감싸고 있는 형태라 풍수지리를 아시는 분들이 흔히들 많이 얘기하시는 금계포란 지형, 자궁 형태 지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풍수지리 등 미사여구로 꾸미지 않아도 답사해 보신 분들이 몸으로 느낄 수 있는 명당 마을입니다. 조안면에는 남양주시 명물인 무리정원공원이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서 산책과 운동을 겸해서 1시간에서 2시간 코스로 한강변을 운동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토지 면적은 130평이고요. 건물 면적 36평, 건축구조 목조주택, 난방은 LPG가스 쓰고 있고요. 2층 건물의 준공은 2016년입니다. 방 2개, 욕실 2개 구조고요. 수도는 상수도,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과거에 데크였던 부분을 1년 전에 지주분이 공간 활용이나 난방 문제로 샤시기 공사를 마무리해서 겨울철에는 추위를 막고 여름에는 더위를 좀 더 효율적으로 막을 수 있을 듯 합니다. 주택의 거실에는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어서 겨울철에 외출하고 들어와서 급하게 실내 온도를 높일 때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전원생활의 멋을 위한 소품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 가장 하이라이트는 바로 1층 주방의 실용적 구조입니다. 주방의 실용적인 구조를 위해서 1층 방 공간을 다소 희생시켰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36평 2층 주택의 주방이 아니라 50평 내외의 중대형 규모 전원주택의 주방 공간을 자랑합니다. 주방 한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은 세탁기 설치 공간과 김치 냉장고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추가로 1대 보조 냉장고나 건조기 설치 가능할 듯합니다.
주택이 방이 두 개인데 1층 방이 좀 다소 작은 것이 아쉽습니다만 붙박이장과 전에 거주하신 젊은 부부가 1층을 안방을 사용하셨다고 하니 더블 침대하고 화장대 설치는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1층과 다르게 2층 거실 공간에는 싱크대 하부장에 개수대 설치되어 있고 베란다가 시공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장점입니다. 2층 베란다 또한 샤시 작업이 완료되어 있어서 필요에 따라서 창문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1층과 다르게 2층 방은 붙박이장이 없어 좀 보다 넓은 느낌이고 2층 전망이 막힘이 없어 상대적으로 좀 방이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고요. 지주분께서는 2층 방에는 붙박이장이 없으나 12자 장롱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하십니다. 방이 두 개이다 보니 3인 가족 혹은 2인 가족 최적화된 전원주택입니다. 현장을 답사해보니 1층보다는 2층이 안방으로 더 적합해 보이는 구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전원주택은 전세하고 매매를 동시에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전원주택을 전세로 살아보시고 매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2년 거주 후에 매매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되실 듯 합니다.